2025년 임직헌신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창조의 아버지 성리 보이사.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사랑의 교회는 가족이 많은 가족입니다. 누군가는 더 짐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숙할 기회입니다. 직분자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성숙하시고 하나님 앞에 수고했다, 고생했다, 상 받으시는 우리 모든 직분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임직받은 여러분들은 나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가 된다. 거룩한 부담감, 영적인 부담감입니다. 차별화된 여러분들의 삶, 하나님의 거룩한 부담감을 주신 것에 대해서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변곡점에서 그 시대마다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다수가 아니라 창조적 소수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한 사람의 바로 설 때에 세상이 바뀌고 역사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00명 임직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소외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사랑하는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된다면 여러분의 사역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교회를 살리는 사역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참기름병을 기울이면 참기름이 나오고 석유통을 기울이면 석유가 나옵니다. 성경을 먹어야 성경이 나옵니다.
박희천 목사님의 명예신학 박사 학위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를 부르시니가
학교에서 처음으로 명예신학 박사를 수여합니다. 학교는 참 잘한 일이고 목사님은 자격이 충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도 기뻐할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목사님을 제가 한마디로 요약을 하라고 그러면 진실함입니다. 목사님 그 의자 앞에다 뭐라고 써놨냐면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이 돌에 구멍을 낸다. 한결같이 한 움을 우직하게 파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이 명예박사 받는 것 한국교회에 주신 큰 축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은혜라.
앞으로도 하나님의 이 영성을 받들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더 봉사하고 더 충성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내 삶을 에워싸. 말씀을 정말 사랑하시는 목사님, 제가 목사님 뵌 지 50년이래요. 제가 75년도에 목사님 처음 뵀거든요. 그래요, 목사하고 목사님하고는 50년 동안 한 번도 굴곡이 없었지. 한결같았지. 목사님 말씀이 제 마음을 울려요. 하나님의 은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토요비전 새벽 예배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 자리를 통하여 여러분 평생 신앙의 순도, 신앙의 순전함, 주님 앞에서 정말로 어린아이같이 순수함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